오늘의 사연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부모님의 미움이 결혼한 지 20년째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단 같이 사는 건 아니지만 근처에 살고 있어서 이것저것 볼일을 보고는 우리 집에 오십니다. 선물 받은 사과 가져왔어. 그냥 시간이 남아서 와봤어. 등등 이러면서 알아서 오십니다. 근데 그냥 오는 게 아니셔서 싫어하기도 힘듭니다. 오늘 된장국 많이 싱겁다. 기본적인 요리도 못하는구나. 며느라, 시어머니 본 좀 받아서 청소 좀 깨끗이 해라. 돼지우리도 아니고 집이 이게 뭐니? 시부모님은 제가 하는 거에 일일이 트집을 잡습니다. 20년 동안 매일같이 잔소리하지만 남편은 무신경합니다. 또 시부모님이 잔소리하시러 집에 오셨길래 여보, 당신이 집에 오시는 거 불편하니까 오지 말라고 말 좀 해줘 라고 호소해봐도 알았다고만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부모님과 며느리 사이가 좋지 않은 것을 신경조차 안 씁니다. 왜냐하면 시부모님의 말씀에 악의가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도 당하고만 있는 건 아니고 반박도 합니다. 아버님 건강검진 결과에서 건강이 나쁘다고 해서 소금을 적게 넣었어요. 근데 어머님도 청소 별로 깨끗이 하지 않으시잖아요. 라고 말해봤지만 싫은 소리만 더 심해질 뿐입니다. 며느리는 시부모님을 공경해야 한다느니 뭐니 남편은 눈앞에서 제가 잔소리를 들어도 편을 들어주거나 하는 건 일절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20년째 매달 시부모님께 50만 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부탁을 받아 드리는 게 이유이지만 솔직히 생활은 어렵습니다. 무심한 남편에게 용돈 드리는 걸 그만하자고 얘기해봐도 부모님께 물어보라는 말만 되풀이합니다. 저도 파트타임 아르바이트 하지만 생활에 보탬이 될 정도는 아닙니다. 매월 50만원씩 고정 지출이 생기면 생활이 확실히 쪼들립니다.
딱히 시부모님이 가난한 것도 아니신데 생활에 도움을 드리려고 남편이 정한 것 같습니다. 그것도 결혼할 때 이미 정해서 통보를 했습니다. 월 50만 원이 20년이면 정말 큰 돈인데 정작 고마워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가끔 용돈에 대해서 기분 나쁘게 말씀하십니다. 한 달에 겨우 50만 원 보내면서 뭐가 그리 당당해? 그렇게 당당하려면 쥐꼬리만한 용돈 더 주던가. 제가 반박할 때마다 용돈을 인질 붙잡듯이 억지 부리시며 증액을 요구해 오십니다. 달라고 해서 주고 있다는 사실을 이제는 잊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한 번도 빼먹지 않고 보내드렸더니 당연히 줘야 하는 거로 바뀌더군요. 흔히 말하는 호의가 권리가 된 셈이죠. 그리고 얼마 뒤 저녁에 여느 때처럼 시부모님 두 분이 다 같이 집에 왔습니다. 오늘은 근처에 일이 있어서 갔다 오는 길에 한번 와봤어. 근처라고 해도 도보 10분 거리에 사시니까 그냥 오시면 되는데 자존심이 강하신 분들이라 아무 일 없으면서도 꼭 뭔 일 있어서 오는 것처럼 말하십니다. 마침 저녁 시간에 오셔서 저녁밥을 차렸습니다. 참고로 오늘의 메뉴는 된장국과 시금치입니다. 용돈 드리는 것 때문에 식사에 돈을 많이 들일 수 없습니다. 요새 매번 같은 메뉴에 돈 없어서 먹는 밥 같네. 아들한테 이런 풀떼기만 먹이면 어디 힘이라도 쓰겠어? 며느라, 된장국이 무슨 된장향만 나는 것 같아? 너무 싱겁고 맹물이야 맹물. 계속 이런 식으로 간 맞출 거야? 지금 여유가 없어서 반찬은 이것뿐이에요. 맛없으면 안 드셔도 돼요. 계속 말하지만 아버님의 건강을 생각해서 굳이 싱겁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남편이 전체적으로 싱겁게 먹자고 부탁도 했고요. 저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용돈 주는 것 때문에 너희 갑자기 가난해졌어? 아들 대기업에 다니고 돈도 많이 벌면서 그 정도 용돈은 아무렇지 않잖아. 너 때문에 힘든 거 아냐? 그러고 보니 저번 달에 명품 가방 있는 것 같은데. 그런데 돈 쓰니까 풀떼기만 잔뜩이지. 쎄가 빠지게 돈 벌어오면 뭐해. 허튼데 다 쓰는데. 아들 생각하니 눈물이 다 난다.
그 가방은 10년 전에 산 거고 예전부터 있던 거예요. 정말 눈치는 개나 져버리고 하나부터 열까지 하나도 마음에 안 드네. 용돈 주는 게 힘들어? 어려워? 우리는 150만 원 정도 받아야 하는 걸 참고 있는 거야. 눈치가 이렇게나 없나? 다른 집 며느리들은 말 안 해도 알아서 올려주고 더 많이 준다는데 겨우 그거 주면서 여유가 없다느니 되지도 않는 말을 하고 있어. 그거 보태서 나아질 것 같으면 그 돈 없어도 아무 상관없으니 너희들 그냥 써라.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그만 보내겠습니다. 얼마 안 되는 용돈이라 안 드려도 티도 안 날 테고 저도 욕 안 들어도 되고 어머님 아버님도 화낼 일 안 생기시는데 제가 눈치가 없어서 계속 드렸던 것 같네요. 굳이 안 받으셔도 되는지 정말 몰랐습니다. 이제부터는 안 그러겠습니다. 다음 달부터는 남편 고기 반찬도 좀 해먹일게요. 풀떼기 좀 다 치워버리고 고기 반찬 좀 해. 네, 식사 다 하셨으면 치울게요. 언제쯤 가실 거예요? 이제 갈란다. 다음에 또 오마. 허튼데 돈 쓰지 말고 좀 아꼈어. 다음에 왔을 때는 고기도 좀 내놓거라. 그리고 시부모님은 돌아갔습니다. 용돈 드리는 걸 멈출 수 있었기 때문에 다음 달부터 고정지출이 줄어듭니다. 노후 대비가 부실했는데 이제 좀 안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로부터 몇 달이 지나서 또 일이 생겼습니다. 며느라, 왜 돈을 안 붙이는 거야? 벌써 석 달이나 안 보냈던데. 그것 때문에 지금 생활이 힘들잖아. 시아버지가 전화를 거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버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 돈이 없으니까 빨리 돈 보내. 앞에 두 달 까먹은 거 뭐라 안 할 테니 합쳐서 석 달치 붙이도록 해. 아버님, 얼마 안 됐는데 까먹으셨어요? 저번에 안 받으시겠다고 하셨잖아요. 내가 언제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어디서 거짓말이야? 돈 주기 싫으니 이제 거짓말까지 해. 거짓말이 아니라 그때 녹음한 게 있으니 들어보세요. 지금부터 재생할 테니 들어주세요. 그러면서 저는 그때 녹음한 걸 들려드렸습니다. 맞죠? 저번에 말씀하신 거 이제 기억나세요? 두 분이 동의하셨잖아요.
아니, 너는 어떻게 쓸데없는 짓만 골라서 하냐? 저번 건 기억 안 나니까 무효야. 그러니 다시 보내. 꼭 보내. 말이 끝나자 바로 전화를 끊으셨습니다. 저는 갑자기 왜 돈이 필요하신지 남편한테 물어봤습니다. 여보, 방금 아버님한테 전화 왔는데 다짜고짜 용돈 안 준 것까지 포함해서 바로 달라 하셨어. 지금 빚을 못 갚아서 압류 들어오는 모양이야. 그게 무슨 말이야? 아버님 빚졌어? 그런 말은 처음 들어. 빚은 내가 어렸을 때부터 있었어. 원래도 아빠 가게 잘 된 건 아니지만 최근에 너무 안 돼서 경마장 다니면서 스트레스 풀었나 봐. 근데 뭐 맨날 지기만 하니까 빚도 제법 졌대. 엄마는 명품 좋아하고 씀씀이도 해프니까 늘어난 이자가 감당이 안 되나 봐. 원래 빚 갚는데 도움받으려고 매달 돈 붙여달라는 거였는데 지난 몇 달 동안 안 보냈는데도 평소처럼 쓸 거 다 쓰면서 생활했나 봐. 그러다 발등에 불 떨어지니까 우리한테 돈 달라고 하는 거지. 근데 이제는 안 도와줄 거니까 그냥 무시해. 남편이 아무렇지 않게 말했습니다. 근데 보통 생활비 50만 원 줄었다고 해서 갑자기 집이 기울진 않을 텐데 얼마나 대책 없이 쓰고 감당 못할 빚까지 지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저는 고민됐습니다. 다시 원래대로 드려야 할지 아니면 남편 말대로 무시해야 할지. 남편에게 정말 무시해도 되냐고 물었더니 뭐 지금은 그 돈 가지고 턱도 없을 것 같은데 뭐 우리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 우리가 계속 감당할 수 없으니 그냥 무시하고 주지 마. 그리고 계속 재촉하면 내 핑계를 대도 되고. 남편은 작심한 듯 말했습니다. 저는 이 내용을 시부모님께 전달만 하면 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예상 밖의 일이 생겼습니다. 저녁 무렵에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나가보니 그곳에는 얼굴이 새파랗게 질린 시부모님이 서 있었습니다. 무슨 일 때문에 오셨어요? 저는 시부모님이 오신 게 반갑지 않은 티를 냈습니다. 집이 없어졌어. 네? 벌써 집을 뺏겼어요?
저는 뜻밖의 말에 깜짝 놀랐습니다. 이자 조금씩 밀린 지 좀 됐었는데 이번에 압류 들어오면서 집도 경매로 넘어갔어. 집은 어떻게든 지키려고 했는데 용돈도 끊기니 하루하루 먹고 사는 것도 힘들게 됐어. 엊그제 집이 낙찰돼서 이제 살 곳도 없다. 평소와 달리 진심으로 침울해하는 기색이셨습니다. 빚 무서운 줄 모르고 자존심만 세우다가 집까지 이르신 거죠. 사정은 알겠습니다. 근데 왜 저희한테 오셨어요? 우리랑 같이 살지 않을래? 왜요? 저는 단점뿐인 며느리인데요. 부모님과 함께 살게 해주면 고맙다고 해야지. 이래서 기본이 안 된 것들은 정신교육부터 해야 해. 효도하고 싶지 않다는 게 그게 말이나 돼? 평소의 모습을 되찾은 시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저는 대답보다 지금의 형편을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남편이 회사를 그만둬서 지금 백수예요. 그러니까 저희도 여유가 없어요. 저희도 입에 풀칠하기 힘든데 어떻게 같이 살겠어요. 저는 최대한 난처한 척을 했습니다. 그러자 예상하지 못한 말에 놀라신 듯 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앞으로 어떡하라는 거야? 회사 그만둔 거야? 정년까지 어떻게든 다녀야지. 그만둬버리면 어떡해? 요샌 정년까지 버티기 힘들어요. 이번에 희망퇴직 신청받는데 신청하라는 압박이 와서 어쩔 수 없이 신청했어요. 연금 받으려면 10년 정도 남았는데 어떻게든 다닐랬지만 방법이 없다네요. 말이 희망퇴직이지 사실상 구조조정인 거라. 남편이 저번에 회사에서 크게 실수한 게 찍혀서 1순위로 나가야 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연금 받을 때까지 저희도 어떻게든 생활해야 해서 정말 함께 살 여유가 없어요. 하고 저는 웃음을 참으며 말했습니다. 자기 아들이 힘든 상황에 놓였다니까 더 이상 억지 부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니 살 집도 직접 알아보셔야 해요. 그리고 당분간은 두 분 생활하시는 건 두 분이 알아서 하셔야 해요. 저희도 이제 도움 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저는 할 말만 딱 하고 뒤돌아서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시아버지는 뭔가 외쳤지만 잘 안 들려서 그냥 무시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남편이 회사에서 찍혀서 그만둔 게 아닙니다. 정말로 희망퇴직 모집이 있어서 신청했을 뿐이고 원래 하고자 하던 게 있어서 계획하에 그만둔 거죠. 그래서 남편은 지금 매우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껏 남편이 정말 무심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번 일을 겪으면서 저 몰래 꽤 시부모님으로부터 저를 보호하려 한 것을 처음으로 알았습니다. 몇 달 뒤면 남편이 준비하는 사업에 맞춰 이사도 할 예정인데 이제 이사까지 가게 되면 더는 시부모님과 엮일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만 좀 더 참고 나중에 우리 가족만 생각하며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